오.
이분은 결혼을 하게 되면 아내복, 자식복이 있어.
오.
이렇게 아내복, 자식복이 있으면 그걸로 사시거든. 왜냐면 내가 결혼하기 전에는 부모의 덕, 부모의 복이 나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쳐. 지금 자식이 몇 명이야?
지금은 한 명, 아들 하나.
한 명? 아들 하나? 음, 그럼
어디까지 더 낳을 수 있나요?
날래면 여자분이 나이가 서른하나니까 뭐 셋도 낳고 넷도 낳을 수 있겠지만, 그냥 내가 해드리고 싶은 거는 요 사이에는 딸이 하나 들어올 거야.
네네. 셋째까지 낳고 싶다고 하거든요. 가능할까요?
아니, <laughs> 그냥 둘만 낳아서 잘 키우셨으면 좋겠어.
<laughs> 아, <laughs> 네.
셋까지 낳지 마시고, 셋 낳으면 남자 둘에 딸 하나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제가 궁합을 준비했습니다.
응,
사주를 드려볼게요.
응,
너무 놀라지 마세요. 남자분 거, 여자분 거.
응. 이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음, 너무 놀라실까봐.
참, 이 남자분은 굉장히 가슴에 뜨거운 열을 품고 태어나셨는데, 그러기 때문에 굉장히 활동력이고 실행력도 뛰어나고, 이 자수성가라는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부모의 덕이 별로 없어. 부모의 인연이 굉장히 박해.
음,
오히려 부모가 짐이 되는 형국이구나. 거의 한 십칠 년, 십팔 년 정도 내가 이룬 걸 다 잃어버려라.
음,
금전으로 내 목숨과 맞바꿔라 하는 시기에 그걸 피하지 못하고 그 흉어를 그대로 당한 것 같아.
네네.
이분은 부모의 덕도 없고 사실은 금전덕도 별로 없어. 이 초년에 무조건 다 고생을 하셔야 돼. 삼십 대까지는. 근데 이분은 중년으로 갈수록 좋아. 이분은 결혼을 하게 되면 아내복, 자식복이 있어.
오, 오,
이렇게 아내복, 자식복이 있으면 그걸로 사시거든. 왜냐면 내가 결혼하기 전에는 부모의 덕, 부모의 복이 나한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쳐. 근데 이분은 아내와 자식 덕으로 힘을 얻어서 사시게 되니까 뭐 금전, 나간 금전도 쉬운 둘, 지금 이분이 지금 마흔여덟 무오생인데 이분은 쉬운 둘이 되면 식복에 재물복이 들기 때문에 큰 돈을 벌게 돼.
음,
재물을 많이 모으게 돼. 활동력도 계속 커질 거고. 고생은 했지만 괜찮아, 이분.
네네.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엔 부모 덕이 많아.
음,
똑똑하고 재주도 많고, 나이는 어려도 책임감, 성실성도 있고, 자기 재주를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도 충분히 혼자서 살아갈 정도의 대, 능력이 되는 사람이야. 사랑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측은지심도 많고, 어떻게 보면 이 남자분을 이 여자분이 꼭 엄마처럼, 이게 애기 같거든. 나이가 마흔여덟에 서른하나면 여자가 애기 같은데 오히려 이 여자가 이 남자를 엄마처럼 보듬어 주는 거야.
네. 음,
그러니까 역마가 이분이 굉장히 강하거든. 이 여자분도 아마 부모 곁을 일찍 떠나서 자기가 일을 하든 뭐를 하든 자기 일을 많이 하셨을 거고, 그래서 부모 곁을 떠나서 살아야 되는 사주니까 결혼을 하게 되면 부모 밑에 있었다 하더라도 가족이 일 순위가 되는 여자야.
음, 음,
자식이 일 순위가 되고 남편이 일 순위가 되고. 그러니까 조직 생활을 하는 것보다 약간 프리랜서 일을 하면 좋아, 이분은.
음,
활발하게 뭐, 뭐 예술 쪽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애니메이션 쪽이라든가 이렇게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 뭐 유튜브 같은 걸 해도 되고 방송 일을 해도 되고, 이분은 그런 일을 또 하게 될 거야.
음, 네.
이분도 자식복이 많으니까 이 두 분 사이의 자식은 굉장히 귀한 자식을 얻겠다.
음,
지금 자식이 몇 명이야?
지금은 한 명, 아들 하나.
한 명? 아들 하나? 음, 그럼
어디까지 더 나을 수 있나요?
날래면 여자분이 나이가 서른하나니까 뭐 셋도 낳고 넷도 낳을 수 있겠지만, 그냥 내가 해드리고 싶은 거는 요 사이에는 딸이 하나 들어올 거야.
네네. 오,
어, 딸이 하나 들어올 거야. 지금은 아들 하나 있어?
네네.
그러면 딸 하나 들어올 거야.
어,
이 궁합을 놓고 보면 서로 상생의 관계야. 음, 남자가 나를 돌, 돌봐주고 먹여 살려주지만 또 이 여자는 남자한테 필요한 거를 내어주기 때문에 서로 이, 서로한테 숨쉴 구멍을 찾는 거지, 이분은.
음,
그러니까 둘이 만나면 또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커지고, 어, 둘 다 자식복이 있으니까 귀한 자식을 얻고 자식 욕심도 많으니까 하나로 마, 하진 않을 것 같아.
좋은 궁합이네요. 음, 사실 이분들이 지금 이제 아들을 키우고, 아직 애기예요. 키우고 계시는데, 셋째까지 낳고 싶다고 하거든요. 가능할까요?
아니, <laughs> 그냥 둘만 낳아서 잘 키우셨으면 좋겠어.
아, <laughs> 네.
셋까지 낳지 마시고, 셋 낳으면 남자 둘에 딸 하나야. 어, 금전적인 부분으로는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돈을 번다면 각자 관리를 하든지 아니면 남자가 관리하든지, 이 금전에 대한 어떤 트라우마가 남자한테 좀 있어.
오, 음, 믿습니다, 선생님.
어, 그래서 그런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요것만 조금 이 가정은 어, 잘 조율을 하면은 크게 문제가 없다.
네. 음, 네.
아까 공수 주실 때 남자분은 부모복이 없고 여자는 부모복이 있다라고 주셨는데 남자는 사실 결혼 전에 배우예요.
음, 음.
돈을 버셨는데 그걸 다 어머니한테 이제 갚아.
아, 근데 배우들은 그런 게 많더라. 보면 장윤정 씨도 그렇고 뭐 안정환 씨도 그렇고 뭐 보면 엄청 많아. 부모가 관리를 잘못해갖고.
음,
박수홍 씨도 그렇잖아.
네네. 이분도 약간 그런 쪽이에요.
그래?
예.
누구지?
근데 여자분은 이름이 있는 집안의 딸.
어,
어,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하셨는데 아기를 낳았는데 아기가 너무 예뻐서 요즘 티비에서 엄청 인기가 많아요.
어. 그래?
심형탁 씨랑 사야 씨. 여자분은 일본인이십니다.
아, 그래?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애니 애기 같아. 야, 아가씨 같아.
네.
애기 낳는데도.
음, 음. 아기를 한번 보여드리면 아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들이에요.
아니, 머리가 왜 그래?
<laughs> 저는 딸인 줄 알았는데,
어? 머리숱 엄청나게 많네, 애기가. 어머, 이, 어머나 세상에 어쩜 저렇게 귀여워. 근데 애기가 크다.
네. 통통하고 아기가 이렇게 너무 인형처럼 엄마도 너무 예쁘고 이게 그러니까 심형탁 씨가 결혼을 너무 잘하신 것 같은 거예요.
어머, 웬일이야. 어. 아, 아니, 근데 내가 보면 나이는 어려도 남편을 이렇게 감싸 안아줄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이분이 굉장히 남자분 보면은 굉장히 뜨거운 열정도 가지고 있는데 사람이라는 게 살아가면서 어떤 큰 어떤 일을 겪고 나면은 그게 굉장히 정신적으로 이 마음적으로 상처가 되거든.
음, 음,
근데 그런 상처가 자기 자신을 그냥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도 있고 또 그럴 때 자기한테 힘을 주는 이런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박수홍 씨처럼 또 행복하게 또 지난 날을 잊으면서 살 수도 있는 건데 뭐 상처가 있는 만큼 이분을 만나서 너무너무 잘 됐다. 애기도 그렇고
음. 너무 예쁜 부부인 것 같아요. 아기까지도.
잘 됐다. 나 그 애기 자꾸 보고 싶네.
음, 음. 네.
이름 애, 그 애기 여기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laughs> 네, 네.
나중에 끝나고. 아니 머리숱이 어쩜 그렇게 많냐.
너무 귀엽죠?
난 처음에 그게 모자인 줄 알았어. <laughs> 자기가 그거 보여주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머 너무 귀엽다.
이런 분들은 조금 출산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그런 애기가 하나 또 나온다면. 근데 그, 야 머리숱이 너무 부러운데.
음. 네. <laughs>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